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차원입니다. 이 주 전 온라인 오디션 본 영상을 업로드했고 지난주에는 그 영상의 내용을 이어가는 후속 영상을 올렸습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이번에도 이어지는 영상을 추가로 업로드할 예정이었지만 개인적으로 재미가 부족하다고 판단하여 관련 영상은 더 이상 올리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신 온라인 오디션의 최종 결과와 현재 진행 중인 상황, 상황을 전달하는 영상으로 방향을 전환하려고 합니다. 단순한 과정보다는 보다 흥미롭고 의미 있는 내용을 원하실 것이라 생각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오디션 결과와 함께 앞으로의 계획, 진행 중인 사항 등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게 지원자들이 오디션 볼 노래와 춤을 카톡으로 보내주셨고요. 온라인 오디션에는 총 열네 분이 지원해 주셨습니다. 저 혼자 심사하기 어려울 것 같아 제 작곡 스승님을 비롯해서 프로듀서님 세 분, 그리고 저 과거 엔터테인먼트 매니저님 한 분, 그리고 일반인 눈에는 어찌 보일까 궁금해서 아는 지인분 한 분, 이렇게 총 여섯 명이 심사를 해주셨습니다. 보컬, 댄스, 비주얼 부문 합을 총 십 점 만점으로 했었는데 매니저님이 눈이 높아 영 점을 주셨던 분이 다수 있었고 프로듀서님 중에서도 영 점을 준 사례가 있었습니다. 심사위원님들의 점수를 받아 제가 합산해 일 위부터 십사 위까지를 공개했었는데요. 좋아하시는 분도 계셨고 의아해 하셨던 분도 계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모든 오디션을 마치고 앞으로 어찌할까를 놓고 그날 새벽 두 시까지, 두 시 정도까지 합격자들과 얘기를 나눴지만 결국 한 분도 저와 하기로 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어, 그 당시 제 의견은 하나씩 준비하며 가자라는 식으로, 식이었고, 어, 이것이 합격자들의 입장에서는 좀 난해하고 뭐지 싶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합격자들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은 부분이 크지만 제 입장에서도 뭔가 확실한 방법들은 추후 만나 얘기 나눠가며 서로, 어, 찾아가자라고 했던 건데, 합격자들은 그날 즉시 연습실이며 보컬이나 안무 선생님들은 언제까지 준비될 수 있냐는 의견들이 주를 이뤘기에 더욱더 조율이 안 되는 상황으로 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합격자 발표 전까지는 기분이 많이 좋았던 게 사실입니다. 첫 경험이 비록 결실을 맺지 못하고 끝났지만 음, 뭐가 됐든 하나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의 과정들의 밑거름이 되어 준비하는 것들의 기폭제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좀 말을 많이 했는데 못한 얘기들은 빠른 시일 내에 찾아뵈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